대부분의 암은 염기서열의 변화로 발생하는 질병입니다. 유전자가 동일한 일란성 쌍둥이라도 암을 발생시킨 변이된 유전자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. 때문에 같은 종류의 암도 진행 양상이 달라 표적치료를 하더라도 검사 시간이 오래 걸리는 등 한계가 있어서 암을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 NGS, 이거는 인간 유전자 정보 전체를 빠르게 읽어낼 수 있는 기술로 환자의 혈액에서 핵산을 추출 후에 결합과 증폭 과정을 거쳐 삼 일간 유전 정보를 얻는 방식입니다. 삼십억 쌍의 염기로 이루어진 인간 유전자 전체를 분석하는 시간이 십오 년에서 삼 일로, 삼십억 달러에서 천 달러로 시간과 비용을 줄였습니다. 짧은 시간에 환자에게 맞는 항암제를 찾을 수 있어 개인별 세부 진단과 맞춤형 치료의 선택, 또 위험도 평가, 예후, 예측 등이 가능해졌습니다. NGS 검사는 올 초부터 선별급여가 적용되어 보험이 적용될 경우에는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의 개인 부담으로 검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전국 몇 군데만 시행되고 있는 NGS 검사는 보건복지부에서 인정된 병원에만 가능합니다. 빠르면은 내년 초에 지역에서도 NGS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민들의 관심이 또한 기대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.